안녕하세요, 데이비드백곰입니다. 오늘 저희가 어저께 소개해드렸던 그 인스타의 그 핫템, 바로 빅 큰 대용량, <laughs> 이거 이름 뭐더라? 아, 자꾸 요즘에 깜빡깜빡하네. 바로 특 대용량 빅 스틱 왕스틱 비눗방울입니다. 요거냐고요? 요거 아니고요. <laughs> 요거예요, 요거. 엄청 크죠? 한번 제가 기본부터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혼자서 노는 방법. 여기에 우리 아이들이 놀고 있다. 얘들아, 여기 좀 봐줘. 조금 더 활동적으로. 지금부터 심화형으로 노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한 손에 두 개를 들고 더블로 할 거예요. <laughs> 이게 칼로리도 가능해요. 칼로리 보이시나요? 10년을 기다렸다. 내 아버지의 복수. 아. 이게 바로 왕스틱 대용량 280ml예요. 특대용량 비눗방울 리뷰였습니다. 아빠와 같이 아들, 그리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장난감이에요. 이 장난감 데이비드와 함께 하시죠. 여러분 안녕. 이거는 좀 작은 건데, 그죠? 좀 아쉽다. <laughs> 여러분 무조건 큰 거.